천안 세계 크리스마스 축제 대회장을 맡은 류영완 목사입니다. 어, 여러분들 추운 날씨 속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오,
어, 어, 특별히 예, 축제를 재정적으로 크게 어, 지원해 주신 우리 김태훈 도지사님과 우리 천안 어, 시장님, 박상돈 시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한번 박수를 좀 여러분들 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홍성현 충남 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김행금 천안시의회 의장님께도 예, 감사 인사드리고요. 천기총에서 또 이성수 대표회장님 많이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도의원님, 시의원님, 기타 각 기관 단체장님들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어, 추워서 어, 내빈 소개로 대신해도 어, 되겠는지요. 그렇게 양해해 주시면 어, 감사 인사로 이렇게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대회를 두 번씩 예, 대회장 맡아주신 우리 신문수 목사님 그리고 윤학희 목사님, 예, 크리스마스 축제 크게 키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채로운 예, 경연대회 그리고 아주 수준 있는 문화공연들 많이 예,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행사를 통해서 어, 기쁨과 즐거움을 주고 그리고 천안 시민에게 건강과 행복을 선물로 주는 예, 그런 행사가 되리라 그렇게 예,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아기 예수의 탄생을 예, 경축하는 성탄절, 어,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에는 천안 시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득하고 지구촌 곳곳에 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실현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이 축제가 이 지역 상인들에게 또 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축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어, 우리 환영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따뜻한 환영사를 해주셨습니다.